입시를 묻다 피기맘.
자, 수시 콘서트 오늘은 내년도 입시를 향하는 고이들, 부산 경남 지역을 위한 고이의 수시 입시를 준비를 해줬습니다.
<laughs> 네.
오늘도 이해웅 소장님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아, 제가, 음, 부산 경남 지역 입시를 정리하다가 보니까 이게 너무 많이 바뀌어가지고, 근데 우리 지금 부산 경남 인구도 꽤 되고 학교도 꽤 많거든요.
네. 음. 네. 네.
그래서 거기 있는 친구들, 특히 고이들, 고이들한테 뭔가 좀 전반 정리를 한번 해줘야 되겠다.
네.
왜냐하면, 어, 이 겨울방학 되면은 사실은 이미 지나간 게 너무 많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중간에 한번 정리를 해보려고.
네.
그래서 이천이십삼 학년도 수시인데 for 부산 경남입니다.
네. 네.
울산 포함입니다.
네.
부산, 울산, 경남.
네.
근데 뭐 특징을 한마디로 얘기하면 지역인재 왕창 증가, 뭐 이게 특징입니다.
아.
그래서 의학계열 지역인재 비율이 확 증가했다.
어.
근데 요게 이제 밑에 위에 거는 지금 중학교에 해당되는 거고, 밑에 거 보면 이천이십삼 학년도 대입부터 지역인재 비율을 사십 퍼센트로 늘리라고 정부가 권고를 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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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올해까지는 삼십 퍼센트입니다.
어.
사십 퍼센트로 늘려라고 했어요. 근데 이게 미니멈으로 사십 퍼센트는 맞춰라야.
네. 아. 넘어도 된다?
그때는 이제 그죠. 넘는 건 자유야.
호호호. 예.
그랬더니 이제 이게 부산, 울산, 경남 지역의 고등학교 현황입니다.
예. 네, 네.
부산이 일반고가 팔십구 개고 자율고가 일곱 개가 있어요.
음.
그리고 합해서 구십일 개입니다. 근데 저 중에 보면은 막 삼십 명, 사십 명짜리들도 있어요.
네. 어, 어, 예, 예.
그래서 빼고 나면 실제로 한 팔십 개라고 봐야 되고요.
네.
그 다음에 반수로 하면 한 칠백오십 개쯤 되는 거고, 어, 학생 수로 보면 한 만 오천 명 정도?
음. 음.
우수리 떼고 보면 한 만 오천 명 정도라고 봐야 돼요.
네. 예, 예.
그 다음에 울산 지역이 한 고등학교가 한 사, 삼십 개 중반 정도 실제로 있는 거고, 그리고 학생으로 치면은 한, 한 칠천 명 언저리.
네. 어. 어. 예.
그 다음이 요거는 특목고는 뺀 겁니다.
어.
그러니까 일반고하고 자율고만, 특목고, 특목고, 특성화고 제외한 거고, 창원도 커 보이지만 뭐 한 삼십 개 언저리예요.
네. 네, 네. 음.
저기에 보면은 뭐가 있냐 하면 방송통신고등학교, 이게 지금 교육부 통계 제가 가져온 거라 왜 제가 열 개씩 빼냐면 방송통신고등학교부터 그 다음에 막 그 막 좀 이상한 학교들 다 포함돼 있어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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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네, 네, 네. 네, 네.
그래가지고 인원이 한 십 퍼센트씩은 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음.
진주가 열네 개니까 실제로 한 뭐 그 정도거든요.
음. 네, 네.
나머지는 다 저기 작은 시도잖아요.
아, 그렇구나.
이게 주로 대구, 부산이 압도적으로 유리한 구조를 갖고 있고, 나머지는 내신도 불리해요.
네, 네. 예. 네.
왜 불리해요?
음.
학생 수가 적으니까.
어, 맞아요. 어.
부산이 압도적으로 유리한 위치를 점하고 있는 형국인데, 다 해보면 부산, 울산, 경남 다 해보면 이백육십팔 개 일반고하고 자율고가 열여덟 개인데 이백팔십 개잖아요.
음, 음, 네, 네, 음, 네,
대략 한 이백오십 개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머릿속에 기억해 둡시다. 그 부산, 울산, 경남 전체에 고등학교가 한 이백에서 이백오십 개쯤 있는 구조예요.
음, 네,
자, 요게 이제 부산대 의대, 부산대 의대만 모아본 거예요.
음,
삼 년치잖아요.
네,
그래서 여기 보면은 부산대 교과 전형 전국 모집 단위가 일반 전형이라고 하죠, 이거.
어, 네,
작년에 서른 명 뽑다가 올해 열다섯 명으로 줄였다가 내년은 없어져요.
어, 어, 없어진다.
이게 이제는 그 부산 아닌, 부산, 울산, 경남 아닌 데서 부산대를 교과 전형으로 갈 수 없어요.
네, 네, 네. 교과 전형으로는 빵이, 아, 네, 어,
빵명. 음. 이 수도권 빵명 됐죠. 그 다음이, 어, 여기 학종 중에 전국 단위로 하는 일반 전형이 작년에 열다섯 명, 올해부터 폐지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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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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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올해 빵, 내년 빵. 그 다음이 정시도 원래 서른다섯 명 뽑던 게 올해 서른 명으로 줄고 내년엔 이십오 명으로 줍니다.
음, 네, 어, 네,
대신에 늘어난 거 보면 지역인재 교과 전형이 작년에 열다섯, 올해 서른, 내년도 서른. 그 다음에 이게 제일 어처구니가 없죠.
어,
전국에서 논술을 지역인재로 하는 건 부산대가 유일해요.
와,
유일이 최초이자 유일해.
논술까지 지역 인재로, 와,
네. 그래가지고 여기 보면 작년에 없었던 게 올해 이십 명, 내년도 이십 명을 유지합니다.
네, 음,
그리고 학종은 삼십 명씩 그대로 유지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정시에 이걸 늘린 거죠.
네, 네, 어,
올해 지역인재 정시가 없었고, 내, 작년 없었고 올해 없었고 내년에 이십 명이 늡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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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그래서 부산대 의대 백이십오 명 중에 부산에서 뽑는 애가 백 명, 전국에서 뽑는 애가 이십오 명.
예, 와,
이십오 명도 정시밖에 없어요.
예,
그러니까 이거 사실 땅 짚고 헤엄치기죠. 그러니까 대충 아까 한 이백여 개 고등학교라고 치면, 특히 부산은 한 팔십 개밖에 안 되니까 웬만하면 요 안에는 들 여지가 있는 거고, 그 다음이 어, 약대,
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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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부산대, 약대, 치대, 한의대까지 의대까지 해서 다 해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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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부산대만 다 해봤어. 그랬더니 어떤 변화가 있냐면, 일반 전국에서 뽑는 인원이 올해는 이 의학계열 네 개를 다 합했더니 백삼 명이었어요.
음, 음, 네, 네, 어, 어, 예,
내년에 오십칠 명으로 마흔여섯 명을 없애고 이 없앤 걸 몽땅 지역인재로 돌립니다.
야,
그래서 부산대는 전체적으로 팔 대 이의 구조야.
예,
이게 노골적으로 부산대는 뭘 선언한 거예요.
와,
우리는 그냥 부산 애들, 저기 부산 경남 애들 뽑을게, 뽑을게.
부울경 애들 뽑겠다. 음, 야, 예,
그런 거죠. 그러니 지금 고이 중에, 고이 중에 내신이 전교 한 오 등선이야.
네,
그리고 이게 이렇게 늘어났어요.
어.
그럼 무슨 준비해야 될까요, 지금?
아, 지역 인재 해야죠.
여기도 보면 지금 당연히 지역인재인데, 지역인재도 보면 교과, 학종, 논술 뭐 다 섞여 있어요.
예. 예. 예.
논술은 내신 안 들어가는 거잖아.
예. 네.
섞여 있고, 교과, 학종, 교과, 교과.
어.
교과가 많죠.
예. 예, 예.
그럼 당연히 지금 뭐 쓸데없는 비교과를 한다는 둥, 뭐 자소서 준비를 한다는 둥, 뭐, 뭐 전공 적합성 이런 거 따질 문제가 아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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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해야 돼? 내신 중간고사, 기말고사 대비하고 남는 시간에 뭐 해야 되냐면 이 수능 최저 맞추는데 최전력을 투구해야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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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수능 최저 대부분 삼 합 사야.
아, 네.
만만치 않습니다. 거기다가 부산대는 대부분 수학을 필수로 넣고 있어요. 그래서 아마 국어, 영어 일 등급 받아도 수학이 삼 등급 받으면 안 되는 겁니다.
네. 아, 네.
그래서 부울경에 있는 친구들이 의학 계열을 목표로 하면은 지금 가장 우선해야 될 건 당연히 내신이고, 두 번째가 쓸데없는 거 하지 말고 수능 최저 준비를 해야 돼.
네, 네. 어, 예. 어, 아.
만전을 기해야 된다는 거 꼭 명심해야 될 것 같고요.
지역 인재를 늘리되 수능 최저들이 다 붙어 있네요. 의학 계열은.
대부분 붙어 있죠. 네.
네.
그 다음에 이 부산대 말고 나머지 의대까지 다 넣어봤어요.
네. 네.
부산, 울산, 경남 지역에 있는 모든 의대만.
음.
경상대 의대, 고신대 의대, 동아대 의대, 부산대 의대, 울산대 의대, 이제, 이제 이 부울경이 또 뭐가 많냐면 의대가 무지하게 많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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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음.
그럼 여기도 대부분 지역 인재가 어마어마하잖아요. 그래서 봤더니 의대만으로 해봤더니 전국으로 뽑는 게 이백이십팔 명이었어요.
네. 네, 네. 네, 네.
그걸 이십팔 명을 줄여서 지역 인재로 늘립니다.
네.
그래서 지역 인재가 이백오십칠 명이야.
음.
적어도 학교당 한 명은 무조건 의대를 갈 수 있어. 학교당 한 명은.
음.
근데 그게 많이 가는 학교랑 적게 가는 학교의 또 차이가 어디서 나냐?
네.
수능 최저에서 납니다. 어느 학교는 오 등까지 가.
음.
근데 어느 학교는 전교 일 등도 못 가. 어?
아.
전교 일 등은 내신이 더 좋을 텐데 왜 못 갔을까? 최저가 안 돼.
음.
심각합니다. 최저. 꼭 고민하시고.
네. 예.
그러면 선생님 저는 수능은 안 되니까 최저가 낮은 데만 낼게요.
음, 음.
그래서 동아대 의대 교과 전형 이런 데를 낸다.
음, 음, 음.
그럼 또 여기는 최저가 낮아요.
음.
그럼 뭐가 무지하게 높을까요?
내신.
내신 컷이 무지하게 높겠죠.
음.
그러니까 제발 균형 학습을 좀 해야 된다.
음, 음.
수능과 내신을 균형하고, 그 다음에 학종 생각은 저는 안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 어.
부울경에서 굳이 학종까지 수능 공부해야 된다.
네, 네. 음.
그 다음에 약대만 모아봤어요. 부산 지역에 있는 약대를 몽땅 모아봤더니 부산대 약대, 인제대 약대, 경상대 약대 이렇게 있습니다.
네. 예. 음. 네, 네.
그러니까 의대보다는 좀 적긴 하죠.
음.
일반으로 뽑는 게 올해 육십 명이었는데 내년에 열두 명이 줄고 그걸 지역인재로 돌립니다.
네. 음.
그래서 올해는 일반과 지역이 오 대 오였는데 내년에는 칠십이 명으로 늘어나죠.
음. 네. 음.
역시 압도적으로 어, 교과 전형 위주입니다.
여기는 남녀공학이죠. 다 약대.
그렇죠.
예, 예.
원래 대학은 남녀공학이에요.
<laughs> 하긴, 어, 약대 하면 왠지 여대라는 생각이.
<laughs> 이화여대.
그 뭐 이화여대 이런 데 속대 빼고는 대부분 남녀공학이니까.
예.
근데 여기도 보면은 수능 최저가 다 붙어 있어요.
음.
삼합사, 삼합사, 삼합육, 삼합칠.
네.
어? 삼합칠 딱 보면 무슨 생각이 들어? 내신컷이 무지하게 세겠구나.
아, 진짜.
더군다나 뽑는 인원도 여기 세 명, 여기 네 명밖에 안 돼요.
네. 헐.
그럼 우리가 주력으로 노려야 될 땐 주로 교과 전형이 많습니다.
네, 네. 아, 네, 네.
그래서 수능 최저 맞추는데 역점을 좀 둬야 된다. 근데 제가 이 모르겠어요.
음,
올해는 모르겠는데 작년에 코로나 막 없고 이런 상황 보면은 고이인데 이때 막 비교과 챙겨야 된다고 학교 대회 나가 뭐 동아리 활동에 보고서 써 이러느라고 수능 방치했다가 최저 못 맞춰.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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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네.
제발 수능에
아니, 또 이 학기에, 왠지 이 학기에 좀 대회가 더 많은 것 같아요, 보니까.
나가지 마세요. 뭐하러 나가. 비교과 한 개도 하지 말고 그냥 내신 몰빵, 그 다음에 수능 최저 착실히 챙기자.
예, 예, 예. 네.
이게 부산, 경남, 울산 지역에서 의대, 의학계열 가는 비법이에요.
음, 음, 음,
대부분 교과 전형입니다. 자, 여기 부산대 치, 이제 치대랑 수의대, 한의대 남은 데 모아봤어요.
음,
부산대, 치대, 교과 전형.
음.
지역 인재야.
네,
그 올해 열여섯 명, 내년에 열 명인데요. 여기 어, 어떻게 반영해요?
네.
국영수 사과만 반영해.
어,
그리고 진로 선택은 상위 세 과목밖에 안 반영해.
어, 네.
그것도 에이비씨, A만 받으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솔직히
어,
남는 시간에 수능 공부하면 돼요.
네.
그 다음이 부산대, 치대 전국 학종이야.
어, 네.
올해 여덟 명, 내년 빵 명 됩니다. 안 뽑아.
아이고, 네.
그리고 뭘 늘렸어요? 부산대, 치대, 경남의 학종 이십 명을 늘렸어.
음, 음, 음.
물론 당연히 이건 전과목이긴 하겠지만 역시 이, 이거 학종의 장벽보다는 뭐가 커요?
네.
수능 최저의 장벽이 훨씬 높습니다.
음, 네.
그 다음이 부산대, 한의대 교과 전형 열다섯 명, 역시 다섯 과목의 진로 선택 꼴랑 세 개 반영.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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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다음에 경상대, 수의대 교과 일반이 열세 명, 그 다음이 지역인재가 이십이 명입니다.
음. 네.
더 많아요.
예.
역시 교과 전형이죠.
네. 네.
국영수가 사회만 반영하고 수능 최저 맞추면 돼요.
음,
그 다음이 동의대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한의, 동의대, 한의대, 한의대들도 교과가 많아요.
음, 음,
일반 교과, 지역 교과.
음,
그러니까 학종 같은 거 사실은 그닥 신경 쓸 여유, 필요가 없고요.
음,
그 다음에 부산, 울산, 경남에서만 내잖아요.
네.
솔직히 학종에서 얼마나 차이가 나겠어. 결국은 학종도 무슨 순으로 결판 낼 확률이 높아요? 내신.
음, 음, 네.
그리고 결국은 수능 최저야. 그래서 그거 꼭 명심하시고, 치대나 한의대나 수의대까지 다 합해도 어, 일반 전형은 이십삼 명이 줄었고 지역인재가 열세 명이 늘어난 형국이고요.
네. 네. 음, 네.
그 다음이 이게 전체 답니다.
어,
그 부산, 울산, 경남에 있는 요즘 생략돼 있어서 그래요.
예, 예. 네, 네.
모든 의대, 치대, 약대, 한의대, 수의대 다 모아놓은 거야. 다섯 개 의학 계열을 다 모아서 해보니, 예, 일반으로 뽑던 게 삼백팔십오 명이었어요.
어, 의치 약한수. 예. 음, 네,
그게 육십삼 명이 줄었고, 지역인재로 삼백오십육 명이었던 게 사백팔 명으로 늘었습니다.
어, 음,
그러니까 솔직히 아까 한 이백여 개 조금 넘는 부산, 울산, 경남 지역, 특히 부산 지역 팔십 개 정도의 학교들에서는 최저만 맞추고, 그러니까 오 등 안에 들고 수능 최저 맞췄는데 어, 의학 계열을 못 가는 건 불가능에 가깝다.
네, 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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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네, 어. 음. 산술적으로는 한 학교에 한 두 명씩 갈 수 있을 인원인 것 같아요.
뭐 가죠. 근데 솔직히 아까 그 이백오십 명 중에 뭐 웬만한 도시 지역에 있지 않는 학교에서는 솔직히 의대 거의 못 가거든요.
네, 음, 음,
최저를 못 맞춰가지고.
음, 음.
그러니까 한 반 정도 학교가 나눠서 가는 거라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뭐 조금 내용이 있는 학교들 같은 경우는 뭐 열 명 이상씩도 노려볼 만하다.
그렇구나. 네, 네, 음, 아, 예,
그래서 저는 어설프게 양다리 걸치고 뭐 서울에 있는 명문 의대를 학종으로 가야 되겠다 생각으로 이것저것 다 늘어놓고 하는 거, 그거는 일 등들은 해도 되겠죠.
네, 음, 네, 음, 음,
그리고 수능이 안정적인 친구는 괜찮아요.
음, 음, 네,
근데 그게 아닌 친구들은 어, 지역 인재 그것도 주로 교과 전형 위주로 갈 거면서 괜히 왜 필요 없는 동아리 활동에 그렇게 열정적으로 하고 뭐 이러면서 시간을 낭비해서 결국은 수능 공부할 시간을 줄이고 있다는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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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음,
그래서 그거를 지금 시월, 십일월, 십이월 석 달간 어, 학교 생활 하면서 내신 대비 중간기말고사 준비하면서 와중에 특히 수능과 내신은 고이니까 연관성이 높잖아요.
음, 네, 네, 음, 음, 네,
수투 시험 범위죠. 그 다음이 어, 과학 두 과목 시험 범위잖아.
네,
국어 영어는 당연히 시험 범위죠. 그래서 나에게 맞는 과목 분화, 분석하고 배분을 잘 해서 내신과 수능을 겹쳐서 공부하는 학습 전략을 잘 수립하는 게 수시에서 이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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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이거 고이 중에 제 후배 하나가 어느 날 지방 사는 친구예요.
네, 네,
자기가 전교권에 있다고, 선배님 우리의 우리 딸을 의대 보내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될까요?
어, 네, 네, 네,
그래서 무슨 어, 비교과는 어디까지 하고 포트폴리오를 뭘 해야 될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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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그래서 제가 딱 그 편지를 받아보고 어처구니가 없었죠.
어,
왜냐하면 자기는 다 지역인재 교과 전형으로 갈 건데 다 때려치고 다 때려치고 수능에 올인해라.
어, 네,
왜냐면 그 솔직히 걔 내신이 한 일 점 사 정도 됐거든요.
네,
그러면 이 학년 이 학기 내신을 망해도 일 점 오는 돼.
어, 어,
솔직히. 그럼 일 점 사나 일 점 오나 무슨 차이가 있어요.
네,
최저가 어디냐가 관건이야. 그래서 제가 그 친구는 비교과 활동하는 거 못하게 했고, 못 하지 말라고 조언을 했고, 남는 시간이 있으면 차라리 인강으로 수능 대비를 해라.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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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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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게 네가 의대 가는데 지름길이다. 근데 많은 일선 학교들은 이렇게 운영을 못하는 거예요.
어허, 어, 음,
의대 따로 공대 따로를 못하니까 그냥 공부 잘하는 애들을 몽땅 묶어가지고, 공대는 비교과가 어마어마하게 필요합니다.
네, 어, 네, 네,
하다못해 고대 공대, 경희대 공대 가는데 전공적합이나 그 비교과가 한 개라도 있는 게 유리한 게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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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사실 의대랑은 전혀 상관이 없는 거죠. 그러면 의학계열하고는. 그래서 괜히 내가 전교 삼, 사 등 하니까 온갖 대회에 다 끌려다니긴 했는데 자기는 결국 국영수 반영, 국영수 사과 다섯 과목 아니면 국영수과 네 과목만 반영하는 교과 전형으로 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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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일이 비일비재하게 발생할 확률이 높다는 거예요.
그렇구나.
그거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네, 네,
음, 뭐 이건 아까 봤던 거고요.
음,
근데 이게 제가 부울경만 강조한 이유가 뭐냐면 대구 경북대를 봤더니 지역 인재가 사십삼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네, 네. 오,
그러니까 부산이 완전히 타고난 거예요. <laughs> 완전 기회인 거야.
와, 예,
예를 들면 경북대, 그러니까 대구 사는 친구들은 비교과 준비도 해야 됩니다.
네, 어,
왜냐하면 별로 안 뽑아줘, 자기네 동네를.
음,
진짜 경북대는 미니멈만 맞췄어요. 사십삼 퍼센트. 사십삼.
예.
그러니까 뭔가 해야 돼.
부울경이 엄청 그러면 진짜 <laughs> 개 탄 거네요, 개 탄 거야.
네. 부울경이 완전히 다른 거예요.
예,
그 다음에 제가 다른 데도 봤어요.
예, 예, 어,
충북, 충, 아, 충남, 대전 충남이죠. 충청도 학생들 가는, 이 충남대가 대전에 있지만 그 지역인재 단위가 충남, 충북, 대전, 세종까지 포함이에요.
예, 예, 음, 음, 네,
이 충청 지역에 있는 충남대 지역인재 비율은 사십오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음, 음, 사십오, 음, 네,
그러니까 대부분의 학교들이, 대부분의 지역이 딱 사십 퍼센트를 살짝 넘기는 선이었는데 우리의 부산만, 특히 부산대가 그냥 팔십 퍼센트를 돌려버리면서 특히 올해 우리 부산이나 울산이나 경남 지역에 있는 고이들, 하, 지금 빨리 빨리 아까 제가 말씀드린 전략으로 움직여야 된다.
예, 야, 예, 예, 네, 야, 네, 네,
그거 잘 명심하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또 충격적인 거 있잖아요.
네,
이 문과 애들이 인기 핫한 교대도 완전히 지역인재빨로 돌았습니다.
네, 오,
서울교대, 경인교대는 수도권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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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지역인재를 할 수가 없죠. 부산교대 보세요. 부산교대 다 학종이긴 합니다. 근데 이거 학종인데 여기 다 내신으로 가요, 그냥.
예, 예, 아,
거기다가 모두 하나도 없어요. 최저도 하나도 없어요, 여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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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부산교대 교직적성 전국에서 뽑는 게 칠십사 명이고 지역인재가 백십구 명입니다.
음, 와,
그 다음에 진주교대 육십 명이었는데 내년은 이걸 오십으로 줄이고 지역인재를 열 명을 더 늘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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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예,
백이십삼 명. 그러면 백이십삼 명이면 일단 진주에서는 저 인원을 다 채울 수 없어. 그럼 부산, 울산 다 포함해서 그 다음에 대구교대도 마찬가지예요.
네, 네,
모든 지역의 교대는 일반 전형보다는 지역인재 전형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어, 네.
근데 당연히 이건 이유가 있어요.
음,
왜? 진주교대는 경남 지역에 있는 초등교사를 양성해야 되는데 서울 애들이 다 와가지고 진주에는 안 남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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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laughs> 의대랑 똑같은 거죠. 그래서 이렇게 자기 지역을 보존해야 되는 학교들은, 학과들은 점점 이런 경향이 강해질 확률이 높죠.
음, 네.
여기 제가 소개는 하지 않았으나 취업이 잘 되는 뭐 문과 경영학과라든가 또는 뭐 반도체학과 같이 특수 그런 계약학과 이런 데서는 지역 인재가 점점 늘어나는 추세이기 때문에 걔를 잘 활용해서 그 지역 인재의 성향이 어떤지, 그리고 지역 인재는 자기들끼리 하잖아요.
그렇구나. 네, 예. 음, 음, 네. 계약학과, 예. 어, 네. 음, 음, 네,
솔직히 부산 지역에 있는 애들끼리 학종에서 차이가 나면 얼마나 나겠어.
네.
무조건 내신 성적하고 수능 최저에 방점을 두고 움직여야 된다.
음, 음, 네.
그까지를 꼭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어, 진짜 그, 그 지역 이렇게 비교를 하니까 한 사십 퍼센트 정도에 걸려 있는 데는 살짝 고민될 것 같아요. 이제 <laughs> 수도권도 생각해야 되고 지역도 생각해야 되는데 부울경은 뭐 진짜
<laughs> 음. 그리고 올해 이제 고이가 이렇잖아요. 그럼 현재 고일인 친구들은 아마 저기 대구나 충청이나 호남 지역도 지역 인재를 덜 늘릴 확률이 높습니다.
예, 음, 네, 네, 음, 네,
왜냐하면 당장 여론이 야, 니넨 부산대는 저런데 <laughs> 야, 경북대 대구에서 방 빼. 뭐 이럴 수 있죠.
그럴 것 같아요. 네,
점점 늘어날 확률이 높고, 이건 지역의 현실하고도 맞아요.
어, 아, 네,
예를 들면 대구교대에서 대구나 경북에 있는 초등학교 선생님을 양성해야지.
음, 음, 네, 맞아요.
의대 마찬가지지. 그래서 아마 특히 교대나 의학계열 쪽은 그런 경향이 점점 강해질 확률이 높습니다.
음, 네,
그래서 특히 이 학년, 일 학년 모두 다 뭐 쓸데없는 비교과나 이런 거 신경 쓰지 말고 제발 공부하자.
음, 음, 네, 네, 네,
<laughs> 의학 계열은 전공적 합성 별로 없다.
음, 음, 네, 알겠습니다.
공부하자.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해영 소장님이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그래도 한 시간.